이렇게 이 나라를 내가 부강하게 만들고 견고하게 만들고 정말 무적의 군대를 내가 거느리고 있으니 내가 나의 군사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헤아려 봐야 되겠다. 여봐라! 지금 당장에 온 이스라엘 땅에 우리 군대의 군사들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헤아려 보거라. 얼마나 참 민망했는지 그 부하들도, 아니 대왕마마, 이럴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? 하고 눈치를 줬는데도 다윗 왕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, 얘들아, 내가 명령했는데 뭐하고 있느냐? 빨리 가서 우리 군대를 다 헤아려서 오너라. 재촉을 해가지고서 그 인구조사를 하게 한 것입니다. 다윗은 그때까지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악한 일인지를